김영환 지사 주민소환 운동본부가 다음 달 정식 출범할 예정입니다. 김 지사는 주민소환될 정도의 잘못은 아니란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제천시가 2027 하계 대학경기대회에서 배제됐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정작 대회 유치 당시에는 손을 놓고 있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산업 현장의 외국인 노동자 사망사고가 또 일어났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2년째 사망사고는 오히려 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소식입니다. 김영환 충북지사에 대한 주민소환 서명이 시작된 지 거의 한 달이 됐습니다. 주민소환을 추진하는 단체에서는 짧은 시간에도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잇따르고 있다며 김 지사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반면 김 지사는 주민소환을 할 정도의 잘못은 없었다는 입장이라 찬반이 더 가열되고 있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지난 6일 야당 도의원이 오송 참사에 대한 김 지사의 책임을 묻고 비판을 이어가자 김 지사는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저는 이런 걸 가지고 도지사를 탄핵하고 소환하는 그런 정도의 일은 저는 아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송 참사 등에 대한 책임을 물어 김영환 지사에 대한 주민소환 서명이 시작된 건 지난달 14일. 김 지사와 같은 국민의힘 소속 지방의원들과 보수단체들은 잇따라 주민소환에 반대하면서 김 지사에게 힘을 보탰습니다.
도지사에 대한 주민 소환이 추진됨으로써 도민의 여론은 분열되고 145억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 주민 소환 비용이.
주민소환을 추진하는 단체에서는 자발적인 주민서명이 이어지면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5개 지역본부가 발족했고 서명을 받는 수임인은 77명에서 600명으로 늘었습니다. 관련법에 따라 SNS로 홍보를 할 수 없고 까다로운 규정 탓에 서명인수를 밝힐 수도 없지만 오송 참사의 책임을 회피하는 도지사의 발언이 오히려 서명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게 주민소환 운동단체의 분석입니다. 주민소환에 들어가는 예산 144억 원 가운데 서명에 들어가는 예산은 26억여 원에 불과하고 이 또한 감시 인력을 채용하는 인건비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고 반박했습니다.
김영환 도지사의 무책임과 무능에 대한 충북도민의 깊은 체감에서 진행된 운동입니다. 자진사퇴를 포함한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김 지사에 대한 주민소환 투표를 하려면 오는 12월 12일까지 충북 유권자의 10%인 13만 6천 명이 서명에 참여해야 합니다. 이 단체는 다음 달 11일 주민소환 운동본부를 공식 출범하고 본격적인 서명운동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
기존 국가균형발전위원회와 자치분권위원회를 합친 지방시대위원회 출범에 따라 충북에도 지역 지방시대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윤여표 전 충북대 총장이 지역위원장을 맡고 균형발전과 자치분권, 교육복지 등 각계 전문가 20명이 앞으로 2년간 활동합니다. 위원회는 도정 전반에 대한 정책 심의를 담당하며 첫 회의에서 앞으로 5년간 활용할 충북 지방시대 계획안과 충청 초광역권 발전 계획안을 심의했습니다. 지방시대위원회는 윤석열 정부의 대통령 직속 자문기구로 집행 기능은 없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청주 도심통과 광역철도 사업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한 지 석 달이 넘었지만 기획재정부의 조사 대상 선정 여부는 안개 속입니다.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 충북도청에서 보고대회를 열어 지난 6월 대통령이 광역철도의 속도감 있는 추진을 천명했고 다음 날 국토부가 예타를 신청했다며 정부가 신속히 예타 대상 사업으로 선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광역철도와 같은 대형 국책사업은 주무부처가 예타를 신청하고 기재부가 대상으로 선정하면 경제성 분석 등 KDI 조사 결과에 따라 사업 추진 여부가 확정됩니다. 제천시가 2027 하계 대학경기대회에 배제됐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체조 경기 유치와 체조 경기장 건립이 필요하다는 건데 정작 대회 유치 당시에는 손을 놓고 있다가 뒤늦게 국제대회 배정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천시가 지역 홀대론을 또 꺼냈습니다. 2027년 하계대학 경기대회가 제천에서 한 경기도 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천시는 국가대표 등이 포함된 체조팀을 운영 중이고 해마다 각종 대회가 열리기에 체조 경기 유치를 희망했습니다.
경기장 배정 재논의는커녕 아무런 후속 조치 없이 며칠 전 유니버시아드 체조 경기를 청주에서 개최하겠다고 발표함으로써 제천시의 바람을 저버리는 결정을 하였습니다.
지난 5월 김영환 도지사 방문 항의 집회 당시 충청북도가 다시 논의하겠다고 한 약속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들을 혹시 가능하다 그러면 검토해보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던 부분이고요. 저희하고 긴밀하게 협의는 하곤 했지만 제천시 요구하는 사항이 들어지진 않았다. 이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경기장 재배정은 충청북도 단독으로 결정할 수 없는 상황. 조직위를 꾸린 광역 지자체만 4곳, 또 피수, 즉 국제대학 경기연맹의 현지 실사와 승인이 이뤄진 상황에서 경기장 변경은 국제대회 관례에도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유치가 확정되기 전에 FIS에서 여러 차례 현지 실사를 나왔었고 또 그걸 바탕으로 해서 대회 유치 경기장이 이제 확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와서 경기장을 변경한다거나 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천시가 경기 유치를 밝힌 것은 지난해 11월 2027년 대회 확정 이후입니다. 그렇게 필요했던 시설과 경기라면 대회 유치 과정에서 주장했어야 하지만 제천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은 맞습니다. 우리가 미리미리 이러한 경기장 배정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임했어야 합니다.
오히려 민선 7기 이시종 도지사와 논의했던 제천시의 체조 연습장 건립은 민선 8기 들어 사라졌습니다. 결국 김창규 시장의 내용 없는 기자회견은 제천에서 한 경기도 열리지 않는다는 시민 불만을 잠재우고 충청북도의 지렛대로 사용하기 위한 정치적 행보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
지난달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된 김수원 제천시의원이 당원 자격정지 2년의 중징계를 받게 됐습니다. 민주당 충북도당 윤리심판원은 당의 품위를 훼손하고 성실 의무를 위반하는 등 당헌 당규와 윤리규범을 위반했다며 이같이 의결했습니다. 민주당은 징계 기간 동안 김 의원의 당적은 유지되지만 당직을 맡을 수 없고 공천 신청도 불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김 의원은 오늘 제천시의회에 나와 공개 사과했지만 의원직은 사퇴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일터에서 외국인 노동자 사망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지 2년째인데 오히려 산업 현장의 사망 사고는 작년보다도 늘었습니다. 김은초 기자입니다.
진천의 한 콘크리트 제조 공장 기계 위에 한 남성이 누워 있습니다. 119 구급대원이 연신 가슴 압박을 실시하지만 호흡과 맥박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압축 기계에 끼인 파키스탄 국적의 30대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활동 중에 이제 숨을 안 쉰다라고 신고자로부터 다시 연락을 받았던 상태였고 이미 현장 도착했을 때는 심정지 상태였어가지고 바로 CPR 했던 거 있거든요.
압축 기계에서 형틀을 갈아 끼우는 작업을 하다 동료 직원이 실수로 기계를 작동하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기계 작동 장치가 사고 지점과 멀어 동료 직원이 미처 못 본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찰과 고용노동부는 해당 업체에 작업 중지를 명령하고 사고 원인 조사에 나섰습니다.
이게 이제 그런 점검이나 뭐 이런 과정을 해야 된다고 판단했었던 것 같아요. 돌아가신 분한테는 죄송하고 미안하죠. 저희는 지금 내일부터라도 이제 개선 조치나 안전 조치 이제 보완할 거 하고.
앞서 청주의 아파트 신축 현장에서 베트남 이주 노동자 2명이 추락사하는 등 지난 7월 이후 충북 산업 현장에서 숨진 사람은 11명. 올해 산재사고 사망자의 절반이 최근 두 달여간 몰렸습니다. 올해 전체를 놓고 보면 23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명 늘었습니다. 특히 외국인은 5명 중 1명, 전체의 20%를 넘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외국인은 사고 위험도 높고 제대로 보상받기도 어렵다고 노동단체는 지적합니다.
서로 다른 언어를 고려한 제대로 된 안전교육도 사실 잘 이루어지지 않은 채 현장에 밀어넣고 이주노동자라는 이 점을 악용해서 한국인 노동자보다 굉장히 적은 금액의 합의를 종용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경찰과 노동부는 사고를 낸 동료 직원과 업체 대표 등을 상대로 업무상 과실치사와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등 혐의 적용을 검토 중입니다. 한편 숨진 외국인 노동자 시신은 대사관을 통해 본국으로 송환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은초입니다.
충주시가 정밀안전진단 결과가 제각각인 중앙어울림시장에 대해 철거 방침을 공식화했습니다. 충주시는 최근 전체 건물에 대한 정밀안전진단 결과 보수 보강이나 철거할 수 있는 D등급 판정을 받았지만 지속적인 유지관리비가 예상됨에 따라 사용 제한 조치 후 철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상인회가 실시한 정밀안전진단 결과에 대해 국토부의 적정성 평가를 의뢰할 예정입니다. 충주중앙어울림시장은 지난 3월 안전진단에서 최하인 2등급이 나왔고 이에 반발해 지난달 상인들이 자체 실시한 평가에서는 양호 상태인 B등급이 나오는 등 진단 결과가 달라 혼란을 빚고 있습니다. 교사단체가 교권 침해 대책 중 하나로 교원평가 폐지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충북교사노조는 교원 능력개발평가가 애초 취지를 잃은 채 악의적 평가와 성희롱 등이 난무하는 교권 침해 수단으로 전락했다며 교육부와 충북교육청에 폐지를 촉구했습니다. 지난해 말 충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특정 교사들을 향한 성희롱 문구가 발견돼 전교조 충북지부도 교원평가 폐지를 공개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경찰관 등을 폭행해 재판 중이던 30대가 또 경찰관을 때려 불구속 입건됐습니다. 청주청원경찰서는 경찰관 등을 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상태에서 지난달 말 또 경찰관을 폭행한 30대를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경찰은 눈이 마주쳤다며 길 가던 중고생을 폭행하는 등 상습 폭행 때문에 격리가 필요하다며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검찰은 과거 정신병력을 이유로 구속보다는 치료가 필요하다며 영장을 청구하지 않았습니다.
청주시가 처음 마련한 디저트 베이커리 페스타가 오는 23일과 24일 옛 시청사 광장과 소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제과 영업점 14곳과 디저트 베이커리 식품 제조업소 4곳 등 관련 업계 39곳이 참여해 홍보와 판매를 하고 체험 행사와 플리마켓, 공연도 진행됩니다. 이번 페스타는 청주가 디저트 명소로 알려지면서 다양한 디저트와 베이커리를 널리 알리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 내년엔 디저트 베이커리 가게 투어 프로그램을 선보이는 등 행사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민간 개발 방식으로 진행될 증평 3산업단지 개발이 본격 추진됩니다. 증평군 도안면 송정리 일원에 76만 4천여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될 3산단은 사업 시행자인 계룡건설이 1,500여억 원을 투입할 예정으로 2025년 착공, 2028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와 증평군은 계룡건설과 투자 협약을 하고 투자 계획 이행과 행정적 지원, 지역 건설산업 활성화 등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충북 소식 마칩니다. 고맙습니다.